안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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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예! 안녕하세요.
진범.
아, 안녕하세요. 짜잔.
안녕하세요. 옆방에서 밥 먹고 있던 현주와 코토코입니다.
안녕하세요.
<laughs> 밥 뭐 드셨어요?
된장찌개 먹고 있어요.
된장찌개.
된장찌개 먹고 있는데 놀러 왔어요.
된장찌개.
옆방이어서요.
맞아요. 목소리 다 들려.
맞아. 목소리 다 들려.
<laughs>
진짜요? 아, 부끄러워.
저희 안녕 얘들아. 내 동생인데 <laughs> 내가 아끼는 동생인데 라이브 댓글 예쁘게 잘 부탁해.
예쁘게? 응.
너도 해 빨리. 너 내 동생이니까 너도.
아니요, 아니요. 내 귀여운 동생인데 예쁘게 댓글 달아.
<laughs>
알았지?
댓글 예쁘게 달아. 내가 지켜보고 있다.
응, 응, 응.
나 옆방에서 보고 있을 거야 내가.
난 다 보고 있어.
나 다 봐, 다 봐. 잘 부탁해.
다 보고 있대.
유나 혼자 라이브 하는 거 부끄러워하니까 잘 부탁해.
<laughs> 맞아요.
댓글 예쁘게 부탁해.
<laughs> 아,
고마워.
고마워.
무서워.
<laughs> 안녕 예뻐.
안녕.
<laughs> 다시 밥 먹으러 갈게요.
밥 맛있게. <laughs> 밥 맛있게 드시고 오세요.
응, 응.
알겠어요. 이거 내 것도 예쁘게 만들어야 돼 이거?
이게, 아, 이게,
너무 귀엽다.
너무 귀엽다.
아직 눈, 코, 입 안 달았어요.
저도 만들어주세요.
예, 알겠습니다.
저 귀여운 걸로.
예, 좋아요.
너무 귀엽네?
귀엽죠?
응.
이거, 그거 말해도 돼요? 그거.
나한테 나눠줘?
이거 만들어서 제가 8월 2일 팬싸 때 앱터즈한테 나눠줄 거예요.
처음 듣는 소리. 나도 줘 그러면은.
아니, 몇 개 남을 거예요.
나는? 나는?
<laughs> 이거 그래서 총 30개 만들 거예요.
나도.
야, 너무 근데 잘.
아, 30개.
더 만들어야지.
아, 맞아. 네.
기본 한 50개 정도 만들어줘야지. 오늘 공장이신 거예요 여기서.
<laughs> 예, 오늘 공장이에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 한 몇 개만 만들고 한 나머지는 제가 집 가서 혼자 드라마 보면서 만들 거예요.
못 봐도 예쁘다, 진짜.
좋아요.
오.
저희는 밥 먹고 갈게요.
예.
<laughs> 다 만들고 오셔야 돼요.
<laughs> 아, 그래요?
집에 못 가시고. 네.
그렇구나.
댓글 잘 부탁해요. 예쁘게.
<laughs>
믿을게요. 우리 애프터들, 우리 애프터들 착하니까요.
잘 부탁해요.
안녕. 다시 밥 먹으러 갈게요. 저 밥 먹다가 왔어요.
<laughs> 다시 밥 먹고.
바이바이.
바이바이.
안녕 유나 화이팅.
안녕.
맛있게 먹어요.
응.
안녕.
파이팅.
야, 반대로.
<laughs>
오.
언니들이 댓글 예쁘게 써달라고 했죠. 그래서 한 넉넉하게 40개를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. 이거는 제가 라이브 기다리면서 만든 건데 얘는 아직 눈, 코, 입을 붙이지 않았어요. 그래서 이 친구처럼 얘는 먼저 눈, 코, 입을 붙여볼게요. 뭔가 라이브 모루 인형 만들 거예요. 모루 인형. 약간 이렇게 털이 있고 안에 철사가 있거든요. 잠시만요. 이렇게 완전 그냥 아예.